한국 제품에 관세 부과하겠다. 그리고 미국 일자리를 되찾겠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과의 관세 전쟁에서 이겼다는 듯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힌 내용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김치 하나가 십구 달러로 뛰어올랐습니다. 불닭볶음면을 사려고 새벽 다섯 시부터 줄을 서는 미국인들이 생겨났어요. 여덟 살 어린이가 심장수술을 받지 못해 병원에서 울고 있습니다. 한국산 의료기기의 부품 수급 때문이죠. 칠십이 시간째 잠 못 자고 일하는 한인마트 사장들, 손자 밥 해주려다 돈이 모자라 빈손으로 돌아가는 할머니들. 정작 이 정책을 설계한 컬럼비아대 경제학 교수 클레어 마틴은 결국 한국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관세가 막은 건 상품이 아니라 미국인의 생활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전에 잠깐 일 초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클레어 마틴입니다. 컬럼비아대 경제학과 교수죠. 오늘 백악관에서 열린 무역정책회의에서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제 앞에 놓인 자료를 넘기며 계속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 한국 제품의 미국 시장 점유율을 보십시오. 전자제품 삼십이 퍼센트, 자동차 부품 이십팔 퍼센트, 식품 분야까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옆자리의 상무부 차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더욱 힘주어 말했죠. 미국 제조업을 살리려면 강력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한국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해야 합니다. 회의가 끝나고 한 시간 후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소셜미디어에 글이 올라왔어요. 한국 제품의 관세 부과. 미국 일자리를 되찾겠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제 핸드폰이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언론사 인터뷰 요청이었죠. 저는 뿌듯했습니다. 드디어 제 이론이 정책으로 실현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뉴스를 보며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앵커가 말했어요. 한국 제품 관세 부과 소식에 월스트리트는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면 구석에 작은 자막이 흘러갔어요. 해외 경제 전문가의 논평이었습니다. 한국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다. 기술력과 신뢰, 그리고 문화의 총합체다. 저는 그 자막을 흘려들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 말의 진짜 의미를 몰랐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제 딸 소피가 식탁에서 울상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김치가 얼마나 비싸질지 알아?
김치 따위 안 먹어도 살 수 있어. 제가 차갑게 대답하자 소피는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엄마는 정말 몰라. 한국 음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저는 어이없어서 웃었습니다. 십 대 아이의 투정쯤으로 여겼거든요. 하지만 소피의 눈에는 진짜 절망이 담겨 있었어요. 그걸 알아챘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날 오후 제 연구실에서 저는 관세 효과 예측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는 상승하는 그래프들이 가득했어요. 미국 제조업 고용지수, 자국 기업 매출 전망, 무역수지 개선 효과. 모든 수치가 제 이론을 뒷받침했습니다. 저는 확신했어요. 이 정책은 성공할 거라고. 새벽 네 시 삼십 분, 제 핸드폰 알람이 울렸어요. 아니, 알람이 아니라 소피 방에서 들려오는 소음이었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소피가 운동화 끈을 매고 있더군요. 어디 가는 거야? K마켓이요. 오늘 김치 재입고 된대요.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마트에 간다고요? 미쳤구나. 다시 잠자리에 들어. 안 돼요. 늦으면 못 사요. 소피는 제 말을 무시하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저는 그냥 다시 잠들었습니다. 아이의 장난쯤으로 생각했거든요. 오전 구 시 제 핸드폰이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문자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학과 동료들, 언론사 기자들, 심지어 대학 총장까지. 클레어, 딸 괜찮나? 소피가 뉴스에 나왔어요. 저는 급하게 뉴스를 켰습니다. 브루클린 한인마트 앞 풍경이 화면에 나왔어요. 긴 줄이 새벽부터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줄 맨 앞에 제 딸이 있었어요. 리포터가 소피에게 마이크를 들이댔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나왔나요? 김치 사려고요. 관세 때문에 가격이 두 배로 올랐거든요. 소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추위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인지. 그래도 꼭 사야 하나요? 네. 저희 집 식탁에서 김치가 사라지면 안 돼요. 그럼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카메라가 소피의 손을 비췄습니다. 김치 한 통과 불닭볶음면 다섯 개를 꼭 껴안고 있었어요. 마치 보물을 지키듯이. 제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화도 났어요. 제 정책을 반대하는 퍼포먼스를 한 거잖아요. 오후에 소피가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따졌습니다. 언론 플레이가 재미있니? 엄마야말로 재미있으세요? 미국인들 괴롭히는 게. 난 미국을 위해서 한 일이야. 거짓말. 엄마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소피가 김치통을 식탁에 내려놓으며 울먹였어요.
이거 하나 사려고 세 시간을 기다렸어요. 앞에 있던 할머니는 손자 밥 해주려고 왔다가 돈이 모자라서 그냥 갔어요. 제가 가격표를 보니 정말 열아홉 달러였습니다. 관세 부과 전 여덟 달러였던 게 말이죠. 시장 원리야. 적응하면 돼. 제가 차갑게 말하자 소피가 소리쳤어요. 적응이요? 엄마, 사람들이 울고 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소피의 말이 계속 맴돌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확신했어요. 제 정책이 옳다고. 월요일 아침 트럼프 대통령의 새 게시물이 화제였습니다. 한국한테 이겼다. 자국 우선주의의 승리다. 미국이 다시 강해지고 있다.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저도 자문위원 자격으로 참석했습니다. 교수님, 관세 효과가 어떻습니까? 예상대로입니다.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회복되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집에 돌아와서 본 뉴스는 달랐습니다. 뉴욕 퀸즈의 한 마트에서 촬영한 장면이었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김치가 열아홉 달러야? 중년 여성이 카트를 밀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애가 라면 끊은 지 삼 주째예요. 젊은 엄마가 불닭볶음면 진열대 앞에서 망설이고 있었어요. 가격표를 보고 또 보고. 리포터가 물었습니다. 왜 꼭 한국 제품이어야 하나요? 맛있어서요. 애가 이것만 먹으려고 해요. 다른 브랜드는 안 되나요? 안 돼요. 이 맛이 아니면 안 먹어요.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씨엔엔 뉴스룸이었어요. 앵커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산 불닭볶음면이 미국에서 생존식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면이 아니라 미국인들의 마지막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리모컨을 꺼버렸어요. 과장된 보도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다음 날 제 연구실로 이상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교수님, 저는 시카고에서 한국 음식점을 하는 사람입니다. 네, 무슨 일인가요? 손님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김치찌개 한 그릇이 열여덟 달러가 됐어요. 재료비가 두 배로 뛰었거든요. 제가 대답하기 전에 전화가 끊어졌어요. 점심시간에 대학 구내식당에서 제 동료가 말했습니다. 클레어, 한국 음식 코너가 문 닫는다던데. 왜요? 재료값이 너무 올라서 학생들이 못 사 먹겠다고 해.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다른 음식 먹으면 되죠. 하지만 속으로는 조금 불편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파급 효과가 크더군요. 그날 저녁 소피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말했어요. 엄마, 오늘 친구가 울었어요. 왜? 도시락에 김치 못 사온다고. 너무 비싸서. 제가 신문을 내려놓았습니다. 그깟 김치 하나 가지고 우는 게 말이 되니?
엄마는 정말 몰라요. 그 친구한테 김치는 엄마의 사랑이에요. 소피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한국 음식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고요. 그 안에 따뜻함이 들어있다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감정적인 얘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자꾸 생각났어요. 소피의 그 말이. 목요일 오후, 저는 브루클린으로 향했습니다. 직접 현장을 보겠다고 마음먹었거든요. 제 정책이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지하철에서 내려 십 분쯤 걸었을까요? 지수푸드마켓이라는 간판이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작은 가게였어요. 하지만 문 앞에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저는 줄 맨 뒤에 섰어요. 앞에 할아버지가 혼잣말을 하더군요. 김치가 이렇게 비쌀 줄이야. 옆에 있던 젊은 남자가 대답했어요. 그래도 사야죠. 이거 없으면 진짜 못 살아요. 삼십 분을 기다려서 가게 안에 들어갔습니다. 좁은 공간이었는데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진열대마다 가격표가 새로 붙어 있었습니다. 모든 게 두 배 이상 올랐더군요. 계산대에서 한국 여성이 일하고 있었어요. 얼굴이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손님이 물었어요. 사장님, 언제 가격이 내려가요? 죄송해요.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그 여성이 한지수 대표였습니다. 제가 다가가서 말했어요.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바빠서요. 저는 컬럼비아대 교수입니다. 관세 정책에 대해 연구하고 있어요. 한지수 대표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관세요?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손님들이 저를 쳐다보더군요. 네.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한지수 대표가 깊게 한숨을 쉬었어요. 그럼 우리 사무실로 오세요. 가게 뒤편 작은 사무실이었습니다. 책상 위에 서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한지수 대표가 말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칠십이 시간째 연속 근무 중이에요. 왜요? 주문이 폭주해서요. 가격이 올라도 사람들이 찾거든요. 제가 궁금해서 물었어요. 그렇게까지 해서 한국 제품을 팔아야 하나요? 한지수 대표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교수님, 저희는 미쳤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요. 왜죠? 밖에 줄 선 사람들 보셨죠? 저분들에게 이 음식은 생명이에요. 창문 너머로 여전히 긴 줄이 보였어요. 한지수 대표가 계속 말했습니다. 어제 할머니 한 분이 오셨어요. 손자가 김치볶음밥만 먹는다고. 두 시간 기다려서 김치 하나 사가셨죠. 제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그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나 한국 안 가봤지만 이 마켓은 성지라고. 한지수 대표가 힘없이 웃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하나는 매주 와요.
불닭볶음면 때문에. 그게 자기 우울증 치료제래요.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숫자로만 봤던 관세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였다니. 금요일 오전 백악관 경제정책 특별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자문위원 자격으로 참석했어요. 하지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어제 한지수 대표와의 대화가 계속 맴돌았거든요. 보수파 고위 경제특보가 단상에 올라섰어요. 그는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직접 확인해 주셨습니다. 관세는 성공입니다. 그러며 트럼프 대통령의 소셜미디어를 화면에 띄웠어요. 한국한테 이겼다. 자국 우선주의의 승리다. 회의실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박수를 칠 수 없었어요. 마틴 교수님, 현장 조사 결과는 어떻습니까? 제게 마이크가 넘어왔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그리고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트윗은 현실을 못 덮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미국인의 식탁이 무너졌습니다. 경제특보가 당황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무슨 말씀인가요? 저는 준비해온 프레젠테이션을 켰습니다. 어제 밤새 만든 자료였어요. 한국 제품 관세 부과 후 일주일간의 실제 데이터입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였어요. 한국 제품 수입량은 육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체제 판매량은 팔 퍼센트만 증가했어요. 그럼 나머지는요? 소비 자체가 중단됐습니다. 사람들이 아예 안 사요. 두 번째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미국 병원 칠십이 퍼센트가 한국산 의료기기 부품을 사용합니다. 공급 중단으로 수술 일정이 지연되고 있어요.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세 번째, 한국 문화 콘텐츠 수출입 비교입니다. 비티에스 앨범과 케이팝 관련 상품들의 그래프가 나타났어요. 젊은 세대의 반발이 극심합니다. 이들이 미래의 유권자라는 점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경제특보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교수님, 감정에 휩쓸리시는 것 아닙니까? 감정이요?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칠십이 시간째 잠 못 자고 일하는 한국마트 사장을 봤습니다. 김치 하나 사려고 세 시간 기다리는 할머니를 봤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게 감정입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관세는 한국을 막은 게 아닙니다. 미국인을 막았어요. 그날 회의는 결론 없이 끝났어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진실을 말한 기분이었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 제 핸드폰에 급한 전화가 걸려왔어요. 보스턴 어린이병원 의료진이었습니다. 교수님, 큰일 났어요. 목소리가 다급했어요. 한국산 심장수술 센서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수술을 못하겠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대체품은 없나요? 있긴 해요. 독일산, 일본산도 품질은 좋아요.
그럼 그걸 쓰면 되잖아요. 의사가 한숨을 쉬었어요. 가격이 문제예요. 한국산의 오 배에서 육 배예요. 병원 예산으로는 감당이 안 돼요. 얼마나 급한가요? 여덟 살 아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더 늦으면 위험해집니다. 전화를 끊고 저는 급하게 컴퓨터를 켰어요. 한국산 의료기기 수입 현황을 찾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심각했어요. 미국 병원의 대부분이 한국 부품에 의존하고 있었거든요. 오후에 보스턴으로 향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병원에 도착하니 응급실이 붐볐습니다. 수술 대기 환자들이 많더군요. 담당 의사를 만났어요. 교수님, 상황이 심각해요. 얼마나요? 한국산 센서 없이는 정밀 수술이 불가능해요. 특히 소아 심장 수술은 더욱 그래요. 의사가 저를 수술실로 안내했습니다. 이 기계들 보세요. 모니터, 센서, 보조장치까지. 절반 이상이 한국산이에요. 정말 그랬어요. 삼성, 엘지는 물론이고 들어본 적 없는 한국 회사들의 이름이 가득했습니다. 독일산이나 일본산으로 바꿀 수는 없나요? 물론 품질은 한국산과 비슷해요. 하지만 예산 초과예요. 의사가 계산기를 꺼내 보여줬어요. 한국산 센서가 오천 달러면 독일산은 삼만 달러예요. 일본산은 이만 오천 달러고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래서 대부분 병원이 한국산을 써요. 가성비가 최고거든요. 그때 다른 의사가 다가왔어요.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마이애미 병원에서 연락 왔어요. 무슨 일인가요? 중국산 가짜 부품 써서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가짜 부품이요? 네. 겉보기엔 한국산과 똑같아요. 하지만 수술 중에 오작동했어요. 환자는 괜찮나요? 다행히 의사가 빨리 발견해서 문제 없었어요. 하지만 오 분만 늦었으면. 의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중국산은 절대 믿을 수 없어요. 생명을 장난감으로 보는 거예요. 담당 의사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산만 고집하는 거예요. 품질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거든요. 의사가 저를 간병실로 안내했어요. 젊은 부부가 여덟 살 아들을 안고 울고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언제 수술할 수 있어요? 부품이 들어와야 해요. 독일 것으로 하면 안 돼요? 의사가 곤란한 표정을 지었어요. 비용이 십오만 달러 추가해요. 아버지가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런 돈 어디서 구해요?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아이 심장에 한국 부품이 필요하다니. 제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병원을 나서면서 저는 의료진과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교수님, 이해해 주세요. 네. 독일산, 일본산도 좋지만 너무 비싸요. 중국산은 위험하고요.
의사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한국산이 없으면 수술 자체가 불가능해요. Made in Korea는 기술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품질과 가격의 균형이 완벽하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전 세계 병원이 한국 제품을 찾는 거예요. 그 말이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제 정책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값싼 제품을 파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나라였습니다. 화요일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긴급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어요. 오후 두 시 컬럼비아대 강당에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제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해야 할 말이 있었습니다. 마이크 앞에 섰을 때 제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안녕하세요. 컬럼비아대 클레어 마틴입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오늘 중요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한국 제품 관세 정책에 대해서요. 기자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저는 이 정책을 설계한 사람입니다. 목소리가 더욱 떨렸어요. 하지만 현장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관세는 국익이 아니라 국민의 불편이었습니다. 회장이 조용해졌어요. 특히 한국을 막는 것은. 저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렸어요. 저는 준비해온 프레젠테이션을 켰습니다. 지난 이 주간 제가 직접 조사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사진이 나타났어요. 한지수 대표가 칠십이 시간째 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 마트 사장들이 쓰러져가며 일하고 있어요. 두 번째 사진. 김치를 사려고 줄 선 사람들이었어요. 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찾아 몇 시간씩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 보스턴 어린이병원의 수술실이었어요. 한국 의료기기 없이는 생명을 구할 수 없어요. 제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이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가 나타났어요. 큰 글씨로 쓰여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마이너스 품질, 신뢰, 생명. 세계가 기대는 이름. 저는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질문 받겠습니다. 한 기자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그럼 관세 철회를 요구하시는 건가요? 네. 즉시 철회되어야 합니다. 백악관 반응이 거셀 텐데요. 저는 웃었어요. 상관없습니다. 진실이 더 중요해요. 또 다른 기자가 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저는 잠시 생각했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제 딸이 옳았어요. 한국은 단순한 무역 상대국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의미인가요? 한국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나라예요. 기자회견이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소피가 저를 안아줬어요.
엄마, 용기 내줘서 고마워요. 저는 처음으로 제 딸을 제대로 봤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소피아, 엄마가 미안해. 챕터 팔 인천공항에서. 그로부터 한 달 후, 저는 소피와 함께 제이에프케이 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 앞에서요. 엄마, 정말 가는 거예요? 응. 직접 사과하고 싶어. 한지수 대표가 저를 한국으로 초대했거든요. 한국 음식 문화를 제대로 배워보라고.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승객 대부분이 미국인이었습니다. 제 옆자리 중년 남성이 말했어요. 저도 김치 먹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정말요? 네. 뉴욕에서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저는 가슴이 아팠어요. 제 정책 때문이었거든요. 열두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한국 직원이 말했어요. 어서 오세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흘렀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국말로 대답하자 직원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한국어 하세요? 조금요. 딸이 가르쳐줬어요. 소피가 자랑스럽게 웃었습니다. 공항을 나서면서 저는 한국의 첫인상을 느꼈어요. 깨끗하고 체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사람들이 친절했어요. 택시 기사 아저씨가 말했어요. 미국에서 오셨어요? 여행이세요? 네. 한국 음식 배우러 왔어요. 아, 좋아하시는구나. 김치 맛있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정말 맛있어요. 호텔에 도착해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어요. 한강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소피가 제 옆에 와서 말했어요. 엄마, 어때요? 아름다워. 음식만 맛있는 게 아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이 나라 정말 진심이구나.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마음이 평화로웠거든요. 다음 날 한지수 대표를 만났을 때 저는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정말 죄송했습니다. 괜찮아요. 교수님도 이제 아시잖아요. 뭘 안다는 거죠?